그렇죠. 우리들이 원하는 목표는 우리 진도 진도.
진짜.
먼저 페이지가 백이 페이지.
백이 페이지.
자, 우리가 C 파트 우주 팽창.
우주 팽창.
말 그대로 우주가 팽창한다는 건데, 그렇죠?
펑펑.
자, 보면은 그 지금 현재 우주에는 은하가 몇 개 있을까?
퍼벙펑펑. 열 수억 개, 천억 천억 개
백 개.
답은
천억 개, 천억 개.
천억 개.
엄청 많이.
엄청 많네.
우리가 지금 그 뭐 지금까지 추정한 것보다 더 많을지 몰라. 그런 은하가 있는데, 그 은하를 그 물론 지구 외부 은하죠. 그 예전에는 외부 은하가 없는 줄 알았어. 우리 그 태양계가 속한 우리 은하죠, 우리 은하. 그래서 우리 은하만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어? 우리 은하 바깥에 다른 은하가 또 있네. 됐습니까?
은하수.
발견.
어, 그거 발견 누가 했게? 어, 허블.
어, 아리스토텔레스.
는 아니고 허블.
허블.
어, 그래갖고 허브 우주 망원경 망원경이다.
어, 그래서 이름을 붙여가지고.
우와.
그래서 허블이 최초로 외부 은하를 관측한 거야.
신기해.
됐습니까?
네.
My baby.
그래서 그것이 뭐냐면 이제 안드로메다 은하.
안드로메다 은하.
너희 그 초등학생들이 많이 갔다 온 은하죠. 그래서 안드로메다 은하를 이제 관측하는데 문제가 또 뭐냐면, 어, 문제가 또 뭐냐면 그 외부 은하를 한 개 말고 여러 개 관측한 거.
어.
또 이따 끝난 거 아닙니다. 또 외부 은하를 또 잘 보니까 전부 다 다 멀어져. 됐나? 오케이? 물론 보면 이제 그 안드로메다 은하가 이제 사십만 년 뒤에는 우리 은하랑 그 합치하는 모습을 한다는 그거 말고 이제 서로 간의 은하 간의 그 거리, 그죠? 그래서 은하의 이동 말고 은하까지 그 거리가 점점 더 멀어져. 그것이 뭐냐면 우주가 팽창한다는 거야. 됐나? 아무튼 그래요. 아무튼 되게 많아요. 많고 이제 최초 발견이고. 그래서 계속 아니 왜 어, 불규칙하게 이것이 뭐냐면 어디에는 은하가 많이 모여져 있고 어디에는 은하가 없는 때 있는 거야.
허블.
그죠? 나중에 나 그것은 나중에 나중에 한 대학교 가면 그때 배워. 대학교 아니야, 고삼 때 정도 배워. 그래서 이제 그 허블이 허블이 그 외부 은하를 분리한 거야. 분리한 건데 얘는 은하의 어떤 이제 진화는 아니고 외부 은하 분리, 그러니까 분리했는데 허블이 보면 이제 그, 그 언제 그 타원 은하 아니면 나선 은하 아니면 이제 그 불규칙 은하 저는 분리한 거. 그래서 아 불규칙 은하, 불규칙 은하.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은하를 또 분리도 했다. 근데 은하의 분류는 어떤 은하의 진화 과정 아니다. 그냥 은하의 분리한 것뿐이야. 자, 우주 팽창 보자. 팽창. 자, 일단은 이제 우주는 저 우리나라 포함된 우주 전부 다. 그 은하들 좀 있는 그 공간이 전부 다 은하인데, 뭐야 우리 우주인데 우주 크기는 이제 커요. 그래서 우주 팽창인데 지금 현재 우주 팽창하고 있죠? 팽창하고 있는데 그럼 과거로 가면은 우주가 지금도 좀 더 더, 더 작아진 거. 또 그 전에 과정, 과정, 그 전에 과거는 좀 더 더 작아진 거. 하다 보면 어떤 과학적 어떤 이제 관측 통해서 나오는 건데 약 백삼십팔억 년 전에 백삼십팔억 년 억년, 억년 전에는 이제 우주에는 모든 것들이 거의 한 점에 거의 전부 다 모아져 있는 거.
공룡.
부터 이제 시작되었다. 그죠? 그래서 뻥 터진 거야 이게. 그것이 뭐냐면 빅뱅 우주론. 되나요? 그것을 이제 원래 거 이름은 대폭발 우주론 그거야. 그래서 대폭발은 약간 예
선생님, 빅뱅 일어나기 전엔 지구도 없었나요?
아, 빅뱅이 일어나면 처음에 그 어떤 입자들 먼저 생기고 그것이 통해서 나중에 이제 모여서 별 되고 하다 보면 또 하다 보면 어느 정도 행성 또한 생겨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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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부터 뭐 지구가 있는 것은 아니고, 그죠? 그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되고, 그래서 점점 다 더 멀어진다. 멀어지는데 중요한 것이 뭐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서로 간에 그 우주 자체가 어? 공간이 점점 더, 더 생겨, 공간이. 됐나? 자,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간다? 갈 때 보면 이만한 그 거리 있지? 이 거리 말고 이 자체는 공간이 점점 커지는 거야. 그렇죠?
아, 멀구나.
그래서 먼 은하일수록 더 빨리 더 멀어져. 그것은 이제 그 먼 은하이다 보니까 그만큼 공, 공간이 많아. 그만큼의 공간이 더 생길 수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우주 팽창하다는 그냥 멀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주 자체의 그 크기가 그, 그 공간이 점점 더 커지는 거야, 이게. 됐나? 그렇죠? 그게 중요한 거. 그리고 이제 우주 팽창하는 중심은 없습니다. 딱히 어디에 중심이라는 그것이 없어. 없고 그냥 서로 간에 다, 다, 다 멀어져. 됐나요? 중요한 거. 이 개념, 이 개념 모르면 안 돼요.
네.
우주 팽창하는 모형 실험인데, 그죠? 그죠? 스티커. 그래서 이것이 풍선, 이것이 뭐 우리 우주를 의미하고, 이 별, 별 그 스티커 이것이 뭐냐면, 뭐냐면 전부 다 그 은하, 은하. 아, 중요한 것이 뭐야? 중요한 거. 얘들아, 우주 팽창할 때 보면은 서로 간에 은하, 은하, 은하.
네.
은하가 거리 다, 다 멀어져. 다, 다 멀어져, 멀어져.
눈 아래.
멀어진 모습이야. 은하 속에 있는 별이 점점 멀어진 것은 아니고. 됐나? 사실 우리 은하, 우리 은하지, 우리 은하. 우리, 우리 은하가 있으면 우리 은하가 점점 커지는 것이 아니고, 응? 그래서 은하까지 그 거리가 점점 더 멀어져. 안 보는구나.
아, 좋아요.
그죠? 봅니다. 아, 왜? 다시. 그, 그러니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애들 이제 별까지 거리가 멀어진다는 저것이 아니야. 어? 별 이루는 그 은하지, 은하. 은하 간의 그 거리가 점점 더, 더 멀어져.
아, 멀어져.
이해 가는 이해 안 가나?
이해 가요.
네, 콩디빵.
그죠? 그래서 아무튼 우주 공간이 점점 더 늘어난다는 거 기억하고. 그래서 이 스티커 이것이 어떤 걸 의미한다고? 은하.
은하.
어, 스티커는 그 별 모습이지만 얘는 별이 아니고 은하를 의미한다. 그래서 불어. 불면은 전부 다, 다 멀어져. 그것은 이제 은하와 은하 사이에 새로운 어떤 공간이 막 생겨. 딱히 그럼 어디가 중심이게? 없어요.
은하쌤.
없어요. 그죠? 그래요? 그래서 은하 중심 딱히 없습니다. 그죠?
북극성.
나왔다. 이것이 너희가 나중에 이제 그 고일 때, 고일 때 일 학기에 중간고사 시험 범위 들어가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빅뱅 우주로.
난 빅뱅이야.
은 아니고. 보자. 똑바로, 똑바로 하고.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빨리 빨리. 자, 여기서 누가 말하는 거냐면 써라. 가모프. 가모프.
가부프.
가모프라는 사람이 처음에 그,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제안한 거.
저 사람이 한 것이 뭐냐면 저 사람이 이제 물론 과학자고 어떤 걸 하는 거냐면 그 핵폭탄. 어, 핵폭탄 만들 때 같이 참여한 사람이야.
핵폭발.
참여.
그래서 이제 그 폭탄 터진 것을 통해서 이제 우주도 그 폭발하지 않을까.
히. 터져.
우주는
폭발하지
그
폭발할
않을까?
이름은 대폭발 우주론이고, 그리고 저 사람이 보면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인가?
대폭발 우주론.
그때 보면 이제
육십 년.
마이
그 영국에 있는 그 비비씨 라디오
비비씨 라디오
비비씨
방송국에서 저 사람과 라이벌 사람이죠, 라이벌.
방송국 라이벌
라이벌.
사람과 이제 그 서로 간에 우주에다 어떤 토론하다가 상대방이 이제 그 가모프 말한 그 대폭발 우주론, 어, 다음, 어, 아무튼 가오, 약간 가, 가모프가 이제 말한 이제 대폭발 우주론 약간 비꼬는 것처럼 해서 이제 빅뱅 뻥, 아, 뻥 터지니까 빅뱅 한다.
토론 가오프. 음, 음,
그래서 빅뱅 우주론 막 했다고.
뽕 터지?
빅뱅 터지 그 빅뱅 우주론 이렇게 말한 것뿐이야.
음,
처음부터 이제 빅뱅이라는 말을 쓴 것은 아니고 상대방 약간 좀 비꼬는 것처럼 말했지만 그것이 지금 현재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단어죠.
많이 쓰고 있다.
많이 쓰고 있어요.
힝,
그래서 한 점에서 모아져 있다, 한 점. 한 점에서 모아져 있다는 거. 이때는 에너지가 엄청, 그러니까 어떤 입자가 없어.
무한대? 아.
어떤 물질이 있는 것은 아니야. 에너지를 있는 거야, 에너지 있는 거. 그래서 얘는 초고온이고 초고밀도고. 그래서 뻥 터진 거.
초고밀도.
그죠? 뻥 터지면서 이제 입자가 나오고 한 거야. 됐습니까? 중요한 거. 다시 여기다가 얘들아 살만 좀 더 더 붙이면은 그 고일 거 내용이야. 고일 거 내용이야. 나.
네,
그거 너네가 이제 예비 고일 때?
아.
음, 네,
빠르면 예비 고일 때 그때 배우고. 그죠? 중삼 과정에서 딱히 안 배웁니다. 그죠?
네, 힝,
얼마 안 남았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대, 어, 대폭발로 뻥 터져가지고 처음에는 초고온이고 초고밀도고 해서 점점 더 퍼지니까 온도랑 밀도 점점 더, 더, 더 내려가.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우주 온도가 매우 낮고 몇 도게?
네, 네. 마이너스 삼백십팔 도,
아니고 없어요. 그거 없어요. 가장 추운 온도 몇 도게?
마이너스 이천팔백칠십육 도.
아닙니다. 없습니다. 그건 <laughs> 아닙니다.
마이너스 십팔 도, 마이너스 사십 도.
마이너스 사백 도.
<laughs> 근데 가장 추운 온도가 얘는 물론 가장 그 가, 가장 높은 온도는 어떤 딱히 없어 없는데 가장 낮은 온도 딱 있어 이게.
마이너스 사백이십육.
그것이 뭐냐면 아니면 아니야.
삼천육백 도.
그 영 켈빈 아니면
마이너스 영 켈빈.
아,
얘는 몇 도씨에는 영하 약, 약 이백칠십삼 도씨. 이거다.
화, 화실은 그냥
화실하면 하지 마세요. 귀찮아. <laughs> 그래서 이거인데 이거인데 이거보다 더 낮은 온도 없는 거야.
없어요.
뭐 영하 삼백 도 있어 없어? 없다는 거야.
없어요.
그건 전부 다 문과적인 그거죠. 문과. 그죠? 그래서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주 온도 약, 약 삼 켈빈. 나?
상하이.
몇 도시게? 약? 얘는 약 영하 이백칠십 도 된다고. 나?
으악,
나?
이백칠십 도.
계속
그래서 우주 매우 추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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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보니까 우주복들 그 만들 때 보면은 이렇게 이 온도에서 좀 더 견딜 수 있고, 또한 그 거의 진공이죠. 진공이니까 그 진공도 거의 견딜 수 있고, 또 햇빛 받으면 온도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그런 온도 편차를 많이 이제 견딜 수 있는 그 특별한 걸 만들어. 똑바로 안고 보자. 안 보는구나.
모르구나.
보는구나. 자, 갑니다. 그래서 점점 식어서 이제 식어서 이제 별거 하나 다 만들어졌다. 근데 다시 이 과정은 너네가 이제 고일 과정에서
여기까지 정했어.
얼마 안 남았네요.
어,
<laughs> 합니다. 그리고 현재 같은 모습 다 되었다. 계속 우주 계속 팽창한다. 그리고 팽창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팽창할지는 아직은 몰라. 그냥 예측을 한 것뿐이야. 그래서 계속 더 빨리 더 팽창하지 아니면 엄마는 팽창하지 아니면 점점 그 그냥 수축하는.
억만장자가 될 거야.
와.
네.
그죠? 억만장자면 억만? 억만은 뭐야? 무슨 뭘 천원?
아니에요.
일억 천만 원?
아니야.
네.
일억 만 원?
네.
음, 뭐 억만 아니지 장자이지. 자, 근데 계속, 계속 팽창하고 있다. 그죠? 근데 이것은 우리가 좀 더 더 자세한 것은 나중에 고이 때 얘기해요. 고이 때.
네.
보이대.
고일 때 살며시 그때는 그 빅뱅우주를 배우고, 고이 때는 약간 빅뱅우주는 어떤 한계도 배우고 막 그래요.
삶의 집.
그럼 지금 이거 팽창한다!
네.
그러네, 그죠? 이것이 뭐야? 은하. 은하고? 은하 있어 없어? 아직 없는 거. 별 정도 있고. 얘는 이제 어떤 이제 입자들이 있는 거 모습이야. 근데 잘 보면, 잘 보게 되면 서로 간의 거리, 거리 어때? 거리가 더, 더 멀어져. 이것이 우주 팽창하는 그 모습이야.
멀어져요. 와.
됐습니까? 그래서 팽창하면서 우주 뭐야? 일단 처음에 모든 물질 에너지 전부 다 모아져 있고, 그다음에 팽창하다 보니까 온도 더 내려가고 또 밀도 또한 더, 더 감소한다. 더 뻔해요. 크기 점점 커지고 하는 거.
끝.
그래서 아닙니다.
왜요?
문제 풀고 문제 문제.
아.
자, 펜 준비하시고 펜 준비. 아, 펜 준비 안 하는구나. 자, 갑니다.
준비
되는구나.
오케이.
잘하고 있으니까 빨리 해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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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플. 다음 설명 전체 뭐냐? 전체가 뭐냐?
은하.
우주에 있는 물체인 건데, 어, 우리 은하 밖에 있는 은하 나오죠? 답은 외부 은하.
외부 은하.
외부나
그래서 뭐 되게 많아요. 그래서 타원 은하도 정상 이게 이제 분류 분류한 거죠.
허블,
다음에 칠 번, 칠 번. 외부 은하 최초로 발견한 사람 누구라고?
더블.
허블,
참고로 그때가 연도가 한 천구백 년대 초반이야.
네.
네.
또 지금부터 거의 약 백여 년 전, 전 그때 최초로 발견한 거야. 그 전까지는 우주 볼 때 보면은 이제 그 외부 은하 없는 줄 알았어.
네. 아.
그죠? 그래서 우주의 역사, 우주 어떤 학문에 대한 역사가 뭐 길지 않은 게.
O X X.
그죠? 허블, 허블.
오엑스엑스,
허블은 성이, 성씨가 뭐게?
몰라요.
김허블.
몰라요.
허씨 아닌가?
네.
네.
이 점 피.
허씨 아닙니다.
네네.
넘어갑니다. 팔십팔 번.
네.
우주 팽창 첫 번째, 우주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은하들 서로 멀어져?
오.
맞아.
O X
동그라미. 두 번째 거. 은하들이
X
S X X
멀어지는 속도 누구? 어, 다 달라요.
X X X X
아니에요.
먼 거는 더 빨리,
X X X.
X X X
멀리 있는 걸수록 빨리
가까운 거는 이제
X X
멀어져요.
느리겠죠.
X
그래서 X. 세 번째, 우리나라 중심으로.
X. 아니에요. 중심이 어딘지 몰라요.
아니요? 그죠? 중심 없습니다.
X. 네.
X. 중요한 거. 그래서 우주의 중심 없습니다.
기억 우주 니은
그래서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
우주
자, 구,
기억 우주 니은 은하.
우주 은하 우주 은하.
어, 저, 저, 어, 풍선 표면은, 어, 우주.
우주 우주.
우주. 스티커는?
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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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
어, 어, 별, 별 아니야? 별 아니야? 별? 별 아니야?
은하.
어, 별 아니고 은하, 은하, 은하다.
은하.
스티커 이제 별 모습이니까 별 그것이 아니고 은하를 의미한다.
네.
은하. 다시 말하지만 잘 보면 위에
네.
앞, 옆 페이지 보면 이거 보이나? 은하, 은하.
그
음.
은하들이 다, 다 멀어져.
어, 은하들이 다 멀어져.
은하 속에 있는 별들이 전부 다 멀어지는 건 그건 아니고, 은하?
멀어져요.
네.
그래서 은하가 다 멀어져. 은하 멀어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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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플.
네.
그래서 풍선 크게 불었을 때 거리가 먼 스티커일수록 멀어진 속도가 더 어, 빨라짐.
빨라진다.
십 번, 십 번 왔어요. 좋아요. 십 번. 다음 문제 팽창한 우주에 대한 설명. 그렇구나. 팽창하는 우주의 시간 거꾸로 돌, 돌리면 돌려라.
작아지다가
우주 점점 어, 작아져. 작아다가 결국 한 점에 모이는 거야.
작아지다가
즉 우주는 매우 뜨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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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도가
큰.
큰
큰 한 점에서 대폭발. 그죠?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
빅뱅.
어, 빅뱅.
빙.
빅뱅 우주론.
끝.
이게 너희가 이제 그 고일 때죠, 고일 때 그죠?
퇴근하네요. 지금 몇 시야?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B 파트.
어.
이 파트.
B 파트.